아이고.
안녕하세요.
와, 연결되나 봐. 안녕하세요. 안녕.
그래요. 거기 어디예요?
여기 천안이요.
천안.
자, 본인 소개해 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단국대학교 다니는 22살 오희라입니다.
네, 저는 희라 친구 고다연이라고 합니다.
방이에요? 자취방?
네, 제 방이요.
룸메이트?
아니요.
<laughs> 그냥 친구.
자취방이 전체적으로 어떤지 이렇게 한번 보여줘요.
왜 여자 방을 그렇게 궁금해요?
네.
이거 돌려서
보여줘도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짠!
오, 자취방 같네요.
진짜 옷이랑 딱 책상 있네요.
네.
네.
지금 남자친구 있어요?
네, 저는 CC고 얘는 아니에요.
아, 남자친구도 그럼 거기서 자취해요?
네.
아.
와.
의미심장한 웃음을 짓는데요.
와.
아.
와우. 와우.
아, 근데 제 남자친구는 룸메가 있어가지고.
본인은 룸메이트 없잖아요.
아, 네. <laughs>
와. 좋겠다.
남자친구 집에 놀러 온 적 한 번도 없죠?
아, 네, 당연하죠.
그렇죠. 그럼요. 저희가 함께하는 거 방송에서 볼 때랑 좀 달라요?
아까 허지웅 씨가 발언한 거 들어가지고.
나.
많이 놀랐어요?
아니, 놀라진 않았고요. 그냥 저런 사람이구나 생각했어요.
어때요? 마지막 김장 같은 사연 경우는 어떻게 생각해요?
처음에는 남자가 헷갈리게 지금 하고 있으니까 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머니 반대로 여자가 이별을 고했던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린라이트가 맞다고 해도 또 다시 부모님이 반대를 하시면
그러니까.
아, 맞다고 해도 부모님이 다시 반대를 할 것이다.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차라리 그냥 그 남자분께 직설적으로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마녀사냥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귀여워.
아, 됐다.
이분은 핸드폰인가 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예요?
저 미국이요.
오! 아까 그분 아니야? 혹시 사연 보낸 분?
예.
오! 뭐?
맞아요?
아, 정말?
예, 예.
성박물관?
예.
오! 한국에 왔다 갔어요?
아니요, 이제 가서 아직 계속 얘기 중이에요. 어떻게 될지는.
지금 미국이신 건 맞아요?
예, 예, 지금 미국이에요.
미국인 거를 알 수 있는 뭔가 하나만 좀 보여주세요.
나 밤이네, 밤.
제 뒤에 총 있어요.
총이라고요, 저거?
예.
한번 보여줘봐요. 한번 보여줘봐요.
진짜 한국인 없는 거다.
총이 있다고?
총? 그렇지. 총기 뭐 소유할 수 있으니까.
어머, 진짜 총 있어.
총이야.
뭐야? 잠깐 이상해.
잠깐만.
저기 무슨 총이 근데 남북전쟁 할 때 쓰는 것 같은데.
예, 이거 2차 세계대전에 썼던 총이에요. 러시아.
왜 가지고 계세요?
사격을 하다가 스트레스가 너무 잘 풀려서 총이 좀 싸거든요. 옛날에 썼던 총이라서.
아, 신기하다.
어느 주에 사세요?
Arkansas.
알겠어요.
아칸소.
It's next to Texas.
클린턴 주지사.
그렇죠.
예, 클린턴.
아칸소, 아칸소. 우리가 아는 아칸소. 아니, 근데 그 여자분이 마음에 드는 거죠, 지금 사실은.
이게 대답이 고민이 되는 게 이 친구가 이 방송을 볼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한국에 가서 이제 교환학생들 만났던 친구들을 만나면은 이 제가 말하는 대화 가지고 이 여자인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대단히 소극적인 고백을 하시려고 계획하신 건가요? 그럼 이건 완전 돌려 돌려 고백하게 되는 건데.
지금 제가 여기서 무슨 말을 하면은 이제 공개적인 고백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부담 주기 싫어서 그러시는 거구나.
그렇죠.
그러면은 만약에 같이 지금 제주도로 놀러 갔어요. 근데 다른 커플이 있다고 하니까 그 커플은 당연히 뭐 같은 방을 쓰고 두 사람은
그쵸. 그 부분은 제가 약간 좀 무지했어요.
그래. 같은 방에 쓰겠네요, 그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제주도 가서 지금 뭔가 잘 안 될 수 있는 것도 제주도 가서 잘 풀 수 있어요.
예.
그래, 제주도는
얼마나 좋은데요, 지금 겨울
예, 그럴 수 있죠.
사랑의 섬이거든요.
제주도가.
그냥 감정이 없는 친구가 가도 뭔가 설렐 만한 곳인데 이렇게 지금
그럼.
<laughs>
아무튼 제주도 다녀와서 저희 홈페이지에 꼭 올려주세요. 상황이 어떻게.
후기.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우, 나는
그래요. 좋은 일 있길 바랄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화이팅 화이팅!
Go for it.
자, 다음 주에는 또 어떤 분들과 연결될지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함께해 주신 다섯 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네.
자, 2부로 넘어갈까요? 그럴까요? 예. 네, 안녕하세요. 사랑의 잠시 멈춤 그린라이트를 꺼줘 공식 topline top 칼럼리스트 곽정은 씨입니다.
오늘 월계관처럼 머리를 하고 오신
그리스 여신 같잖아.
탑모델 Han hye jin 씨입니다.
탑게이 홍석천 씨입니다.
네, 오늘의 게스트입니다. 1부부터 쭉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한국을 넘어서 중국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계십니다.
근데 너무 읽는다.
중국 이거 어떻게 외우냐? CCTV 띵꼬롱 뚱치앙 이라는 네, 예능까지 중국에 접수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요.
박정우 씨입니다.
띵꼬롱 뚱치앙이 뭐예요?
무슨 뜻이야?
뭐 에아리아, 에라디아?
퉁치냐 이거냐?
에헤라디아.
에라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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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뜻이래요.
의성어.
근데 저렇게 어려워? 발음이? 띵꼬롱 뚱치앙.
띵끄러
띵꼬롱 뚱치앙.
띵끄렁 퉁치야 즐거울 때 이렇게.
뚱치야. 띵끄러 뚱치야.
옥동자 씨가 하는 거 아닌가요?
어?
띵꼬롱 똥땅 똥똥 또로동.
아니 근데 중국에서 이렇게 방송 촬영할 때 몇 시간 걸려요?
그게 왜 궁금해? 그게 제일 궁금해.
한 3일, 3일.
대체적으로 그쪽
한국에 있는 콘텐츠 팀이 가가지고 찍으셔가지고 한국이랑 예, 비슷했어요.
비슷하게.
오래 찍었어요.
절대 중국엔 안 가시겠네요, 동엽 오빠.
<laughs> 예.
야외는 안 찍어?
계속 야외에서 찍었어요.
더 안 가시겠네.
아, 그 신동엽 씨는 안 가겠네요. 중국 진출 안 하겠어.
신동엽 씨 서 있는 걸 못 봤다는 사람도 있어요.
좌식형. 예.
<laughs> 인사만 하고.
자, 그린라이트를 꺼줘. 오늘은 또 어떤 사연들이 와 있을지 궁금한데요. 시청자분들 문자 참여 받고 있습니다. 끈다 1번, 안 끈다 2번에서 보내주시면 추첨 통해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보내주시고요. 사연 들어보죠. 사연 들어보죠.
25살 대학생 남자입니다. 동갑인 여친과 4년째 연애 중인데요. 대학교 2학년 때 전공 수업을 들으면서 처음 알게 됐어요. 조별 과제 때 여친과 같은 조였는데 기말시험 끝나고 둘이 술 먹은 날 여친이 나랑 연애할래? 연애하자, 응? 하면서 빨갛게 달아오른 얼굴을 들이미는데 결국 홀딱 빠져 사귀게 됐죠. 서로 생각이나 영화, 책 취향도 비슷하고 2, 3년 더 사귀다가 결혼할 거라고 생각하고 미래에 관한 얘기도 잘 하는 사이입니다. 근데 작년 정도부터 그 전엔 잘 몰랐던 점이 눈에 띄었어요. 어느 날 마트 푸드코트에서 저녁을 먹는데 주말이라 그런지 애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여친이 갑자기 젓가락을 딱 놓는 거예요. 평소에 사람 많은 거 싫어했던 애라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죠. 그런데 또 한 번은 지하철에 나란히 앉았는데 옆자리에 꼬마 애둘이 있었거든요. 우리 둘이 손잡고 있으니까 신기한지 손가락질하면서 자기들끼리 까르르 웃더라고요. 근데 여친이 얼굴을 찌푸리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다른 칸으로 가자고요. 그때도 전 그냥 무심히 넘겼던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애들을 안 좋아하나 싶었던 게 작년부터 애들 프로가 떴잖아요. 같이 TV를 보다가도 아빠 어디 가나 슈퍼맨이 돌아왔다 틀면 획 돌리더라고요. 전 애기들 특별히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도 그거 보면 귀여워서 보게 되던데. 근데 작년 봄쯤 저희 누나가 딸을 낳았어요. 내 자식도 아니고 조카인데 정말 예뻐요. 하품하는 것도 신기하고 우는 것도 너무 귀엽고 심지어 기저귀에 싼 똥도 예뻐 보이더라고요. 눈에 넣어도 안 아프겠다 싶었어요.
아니, 뭔 소리야? 조카 똥은 안 예뻐.
못 가는 상황이면 사진이라도 보내달래서 보고요. 근데 여친한테 조카 사진을 보여주면 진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어 귀엽네, 어 이쁘네 하면서 영혼 없는 거예요. 근데 얼마 전 조카 생일이어서 갔다가 사진을 엄청 찍었어요. 한복 입은 게 너무 귀여워서요. 그러곤 여친한테 다 전송하고 밤에 통화하면서 애기 너무 귀엽지 하는데 한 30장 정도 보냈는데 하나도 안 본 거예요. 좀 서운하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좀 해보게 됐는데요.
좀 많이 보내긴 했다, 근데.
서운해하는 제게 여친은 솔직히 난 애를 봐도 하나도 안 귀여워. 별로 안 좋아해. 그러더라고요. 역시 그랬구나 싶고 근데 뭐 이해할 순 있었어요. 저도 조카 보기 전까진 그랬었으니까요. 그래서 여친에게 그랬던 여자들도 자기 자식 낳으면 물고 빨고 한다더라 했더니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라네요. 애 안 낳고 살 거라고 자기는 모성애도 없대요. 어렵게 4년제 대학 나와서 취업해 일하다가 애 뒷바라지만 하면서 살 생각하면 끔찍하고 특히 누구 엄마 소린 상상도 하기 싫대요. 애만 없으면 저랑 자기랑 많은 걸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왜 굳이 그 지옥불에 뛰어들려 하냐며 그냥 둘이 결혼해서도 알콩달콩 연애하는 것처럼 살재요. 뭐 놀라긴 했는데 그냥 지금 생각이겠지 했어요. 그리고 여친 어머님 때문인가 싶기도 했고요. 성악 전공하시다가 여친이 생겨서 이태리 유학 미루고 결혼하셨는데 또 둘째가 바로 생겨서 유학 접고 전업주부로 사신대요. 요즘도 성악하는 프로 보면 그렇게 우신다고 난 절대 저렇게는 안 살 거라고 했었거든요. 그래, 그런 생각 들 수 있다. 이해하자. 나중에 되면 달라지겠지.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근데 점점 애를 싫어하는 정도가 좀 심한 것 같은 게 어느 날 약속 장소로 갔더니 여친이 먼저 와 있더라고요. 근데 웬 꼬마애가 여친 앞에 있었는데 여친이 집게 손가락으로 애 머리를 뚝뚝 밀면서 저리 가, 응? 저리 좀 가줄래? 이러고 있더라고요. 저를 보고 반색을 하면서 아, 얼른 가자 하고 몸서리를 치네요. 그날 좀 놀랐어요. 누가 봐도 귀여운 애였거든요. 근데 더 충격받은 건 얼마 전에 여친 노트북을 보다가 검색 기록을 봤는데 불임되는 법, 불임되는 음식 막 이런 걸 검색했더라고요.
응?
그 중에 불임 율무차가 있어서 쳐보니 율무의 찬 성질이 유산을 일으키거나 장기 복용 시 불임되게 한다는 글도 있고요. 아, 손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얼마 전부터 커피 끊고 아침 저녁으로 율무차를 마시더라고요. 불임이라 걱정인 사람들도 수두룩한데 이게 말이 되나요? 그날 이후 몇 날 며칠 고민했어요. 얘 진심이구나. 하지만 여친을 정말 사랑하니까 정말 애 없이 살까? 하지만 전 옛날부터 사랑하는 사람과 우리의 아이가 있는 가정을 꿈꾸며 살았어요. 여친은 자긴 확고하다네요. 고등학교 때부터 다짐했고 딩크족 카페에 가입해 활동할 만큼 소신도 있다고요. 애들이 정말 싫대요. 아, 저 혼자 정말 미칠 것 같아요. 결혼을 생각하기엔 이른 나이니까 나중에 생각할까 하다가도 막상 결혼할 때가 되면 더 힘들 텐데 지금 헤어져야 하는 건가? 저 어떡하죠?
일단은 저만 불을.
네.
아니요, 저 끌래요.
아버님만 크시잖아요. 동엽 아버님.
예. 아니 근데 뭐 갖기 싫고 그다음에 애를 싫어할 수도 있죠. 뭐 그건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본인의 선택이죠, 그건.
근데 뭐 불임, 율무차 이렇게 해서 진짜 그걸 믿고 실행에 옮기고 뭐 이거는 약간 좀 무서운데요?
심지어 저는 불임 율무차도 자기 몸이니까 내 몸을 불임인 상태로 만들고 싶은 건 본인 선택이잖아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 남자분이 꿈꾸는 거와 여자가 꿈꾸는 게 다르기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남자분 입장에서는 만날 수가 없는 거지 뭐.
저는 이 사연자분이 아니라 이 사연자분의 사연에 나온 이 여자분을 위해서 이 라이트는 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모든 여성은 당연히 모성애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선입견 때문에 굉장히 고통받는 사람들 주변에 많이 봤거든요. 그거 너무 끔찍할 것 같아요. 내가 남자로 태어났게 여자로 태어났게 선택한 것도 아닌데 나는 남자로 태어나서 혹은 여자로 태어나서 너는 반드시 이거를 무조건 좋아해야 돼 라고 나한테 강요하면 난 되게 화날 것 같아. 근데 아무튼 이 여자분의 행복을 위해서 이런 남자하고는 헤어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분이 지금까지 이런 생각을 갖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는 엄마가 되게 큰 영향을 끼쳤을 것 같아요.
조건들이.
아마 이 여자분이 크는 내내 넌 나처럼 살지 마라. 넌 가정을 그렇게 꾸리는 걸 열심히 할 필요 없다라는 얘기를 계속 들었을 것이고 아마도 난 엄마처럼은 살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되었다면 난 싫어해야지, 싫어하는 게 맞는 거야 라는 생각을 가졌을 수 있죠. 사실 저도 너무 끄고 싶긴 했는데 끄지 않은 이유는 다만 그분들이 아직 25살이라는 이유 때문이거든요. 둘 중에 한 사람이 얼마든지 생각이 바뀔 수 있다고 보고 살다 보면 또 생각이 바뀌는 날이 분명히 오기도 하기 때문에
살다 보면 오늘 굉장히 너그러운데요?
정말 끄고는 싶은데 아직 그래도 25살이잖아요.
애가 좋은 날이 올 거야.
25?
진짜 그런 날이 와요, 근데. 나도
생각 바뀔 수도 있지.
순간이.
25살 때는 이랬어요. 주변에서 애 없이 오랫동안 그냥 부부만 사는 부부들이 더없이 좋아 보이고 굳이 저러면 또 다른 한편으로는 되게 좋을 수도 있겠다.
지금은 이제 생각이 많이 달라졌어요?
그럼요. 저도 20대 한 후반, 뭐 28, 9살까지는 결혼에 대한 생각도 아예 없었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아니 근데 결혼은 하기 싫은데 그러니까 결혼을 꼭 해야 된다는 건 아닌데 아이는 갖고 싶더라고요.
지금 막 결혼하고 싶어 미치겠어요? 예.
나 입양하고 싶어.
나도 입양하고 싶어. 그러니까 약간 그런
그건 나도 그래.
네.
꼭 갖고 싶어. 나랑 닮은 아이 꼭 갖고 싶어, 나도.
정말요?
힘들어, 근데 그게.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만약에 진짜로 결혼한다고 해도 나중에 이제 살다 보면 진짜 뭐 만약에 40살 돼서 막 뭔가 허전할 수도 있잖아요. 허전함을 채우기 위해 아이 낳고 싶은 것 같아 이렇게 마음 표현할 수도 있잖아요.
행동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근데 이 여자분이 바뀔 만한 여지가 굉장히 큰 게 뭐냐면요. 여자는 20대 후반을 기점으로 호르몬 변화가 굉장히 주기가 완전하게 바뀌어요. 그래서 임신을 준비하는 몸으로 바뀌면서 약간 여기에도 많이 이게 바뀌더라고요. 몸만 바뀌는 게 아니라.
그치, 호르몬이 얼마나.
내 호르몬 얘기가 아니라서 반박을 못 하겠네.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오빠는 생리를 안 하니까. 그래서
그건 네 호르몬 얘기고.
그거는 호르몬이지 않습니까?
그건 네 호르몬이지, 한혜진이.
아, 야, 근데 그런 거 보면 옛날 할머니들은 막 14살, 15살에 시집 와가지고 그냥.
에휴.
그때는 한 60대쯤 죽었지 않습니까?
왜 말투를 허지웅 말투지 않습니까?
이거 오빠 때문에 그래.
뭐야, 너.
오빠 때문에.
야, 60도 못 살았지, 옛날에.
그게. 유태현 씨는 안 껐어요?
네. 아니 근데 저도 조금 아이를 그렇게 좋아하는 입장 아니었어요. 연애할 때 하여간 주위에 이렇게 아기가 있어서 시선이 여자친구가 그 아기한테 가는 게 싫었어요. 그래서 좀 질투가 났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오.
실제적으로 제가 그냥 아기가 근처에 있어도 이렇게 좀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는 모르고 뭐 그런 입장이었거든요.
아, 애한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네.
애랑 잘 노는 사람 너무 신기하잖아.
맞아.
아우, 그건 진짜
아니 그러니까
타고난 사람들이 있어.
있어요.
분명히 있어. 애를 진짜로 좋아하는.
그리고 애가 잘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어머 정말 여기 스티커를 여기다 붙여볼까?
맞아, 맞아, 맞아.
막 그래?
본능적으로 아는 거지.
막 와 되게 끈적끈적하네.
맞아, 맞아.
아 그럼 여기다 아우 신기해라. 하나 더 붙여줄.
그 10분 하면 힘들던데.
아니야, 그거 3시간 넘게 하는 사람은 생각이 없는 사람이에요.
3시간 넘게 하는 사람 있다니까.
볼까?
아니.
아니, 머리
그 여기서 아니 소울 있게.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어? 소울 있게 3시간 한다고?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라 요즘 조카를 둔 젊은 친구들이 있는데 너무 이뻐하는 거야.
그래, 이모들, 고모들
그래서 왜 깨똑 그 사진도 지가 조카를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사진들을
30분 이상 못 하겠던데.
그래갖고 거의 내 자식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럼 왜 정작 결혼해서 자기 걸 할 생각은 안 하냐 했더니 그거는 별로 생각이 없고 근데 뭐 내 아들이나 다름없다.
맞아. 그건 좀 힘들지.
근데 절대 자기 아들이 아니잖아요. 유부남들은 혹은 엄마들은 그렇게 사진을 총각들 처녀들에게 보여준다? 한 장은 괜찮은데 이게 몇십 장이 넘어가면 약간 난 관심 없는데.
그렇지, 그렇지.
자기 행복을 확인받고 싶은 게 아닐까?
저는 절대 안 해요.
신동엽 씨 어떻게 그걸 참으세요?
아니, 저는 안 보여줘요. 만약에 그게 웃긴 거다 그럼 보여줘요. 우리 아들이 예전에 방송에서도 그래서 한번 보여줬어요.
한 번 봤다.
제가 여성 속옷이 걸려있는 마네킹 그 앞에서 움직이질 않고.
남자애가.
아니, 그래서
부전자전이구나.
가자 가자 근데 결국 그 안으로 들어가고 그거 사진을 찍어서 그거는 뭐 그런 거는 좀 보여주고.
유부남은 유전된다는
한혜진을 보면 큰일 나겠네. 마네킹보다 더 이쁜 한혜진인데.
아니 속옷을 입어야 된다니까.
그 많은 그 어린이 대백과 인덱스 중에서 성 쪽을 찾아서 본대잖아요.
사춘기와 성.
뭐.
그래서 우리 딸 그래서 딸이
큰 딸?
아들
사춘기와 성. 그걸 딱 보더니 이제 쌍둥이 동생들인데 너 포경수술이 뭔지 아니?
그렇게 자랑스러우셨어요?
저는 뭐 그걸 계기로 해서 책을 그 전집을 다 읽었으니까.
진짜?
네. 그리고 그건 다 외우고.
의학서적만 다.
비뇨기과 의사가 되나요?
근데 이게 저는 약간 이 율무차에 먹는 건 이게 만약에 진짜 불임을 하고 싶어서 먹는 거라면
율무차. 뭐 율무차 먹고 다 고자 되나?
그렇게 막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
맞아. 남자 정력이
있었잖아. 도시전설이 있잖아. 정자
자판기에 정자 없앤다고.
자판기에 율무차 빼서 먹으면 야야 큰일 나.
그럼 또 정자 죽어.
그리고 건빵 안에 들어있는 별사탕.
별사탕.
그렇지.
맞아 맞아.
건빵.
그러면 정력
떨어진다. 그게 그래서 건빵에 군대에서
자기만
그렇지.
별사탕을 넣었다. 이런 얘기가 있지.
근데 사실 이 사연에서 율무차까지 먹어가면서 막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분노를 느끼신 포인트는 이해는 하는데 이 여자분은 더 이상의 이 논쟁을 피하고 싶은 거죠. 아예 불임 상태가 되면 이런저런 싸움을 하지 않고도 이 남자가 평생 살 수 있으니까 이 행동이 정당화되거나 뭐 이해받을 만한 것은 아니지만 논쟁을 피하고 싶은 그 마음은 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율무차를 마신다고 해서 불임이 된다라고 해서 이 여자가 맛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보여주고 싶은 거지.
어필하기 위해서.
아,
근데 사실 이 남자분과 여자분이 저는 결국 헤어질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보는 이유는 행복의 기준에 대해서 서로 너무 다른 생각을 갖고 있기도 하지만 남자분이 여자분을 비정상적인 상태로 인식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렇지.
여자인데 왜 넌 아기가 안 예뻐? 라고 물으면 정말 아기가 안 예쁜 사람 입장에서는 안 예쁜데 어떡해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더 이상 하고
그렇죠.
공교롭게도 그때 그 장소에서 진짜 안 예쁜 얘기들만 본 거 아니에요?
싶은 말이 없겠죠.
진짜 안 예쁜 애들 있거든요.
진짜 안 예쁜 애기들이 있어요?
되게 곤란한 순간들 있잖아.
예.
진짜 안 예쁜 애인데 사진을
어머, 아는 사람인데.
어머, 건강하네.
그건 그냥 애기다요, 정말.
어이구, 애기다.
애기다.
근데 애기 중에 진짜 얼굴이 조금 묘하게 묘하게 못생긴 애들이 있는데 표현을 귀엽지.
그런 애들이 더 귀여운데?
근데 표현을 저는 그렇게 해요. 야, 얘는 커서 바뀌겠다.
오빠, 누가 들어도 기분 나쁜데요?
아니야. 커서 예뻐져.
지금은 이상하다는 얘기 아니에요?
원래 어렸을 때 이쁜 애들이 크면서 조금 이상해지고.
역변이 있지.
그걸 나 설명을 다 해줘. 엄마 아빠한테 희망을 주려고.
그냥 예쁘다고 하면 끝나는 거를 왜?
아니, 근데 안 예쁜 애들이 있어.
아니, 근데 못생겨도 귀여운 애들, 막 그건 그 나름대로 귀여운데 그게 아니라 어른처럼 생긴 애들이 있어요.
뭐라고?
길 물어보면 다 가르쳐줄 것 같고 막 어른처럼 생긴 애들 있어요.
맞아.
어른이야.
주차 대신해 줄 것 같고.
맞아.
그 얘기가 너무 웃긴 게 얘기 들으니까 강호동 씨가 자기 아들 이뻐하잖아요.
되게 예뻐하죠.
근데 아들이랑 막 얘기를 하면 막 사회적인 얘기도 하고 아빠가 하소연을 막 한대, 힘든 거에 대해서. 그럼 아들이 막 되게 잘 들어준대. 어머, 아빠 정말 힘들구나.
얘가 몇 살인데?
그러니까 뭐
지금 7살인가 뭐.
6, 7살인데 가지고 진짜 친구같이 느껴졌다는 거야.
근데 덩치는 13살 정도.
진짜요?
아니야.
또래보다 커.
근데 막 고민 얘기를 하면 막 잘 들어준대 그러다가 아 그래 야 그러다가 아 지금 몇 시고 그러면 나 시계 못 봐. <laughs> 아직 시계도 못 보는 거야.
그럴 때 귀엽겠다.
그러니까
박재범 씨는 애 좋아해요?
그러니까 아기를 보면 좋아하죠. 싫어하진 않죠. 근데 지금 애 낳고 싶다라는 생각은 없죠, 사실. 근데 저는 제 친구들이나 회사에 있는 아티스트들 잘 되는 거 보면 너무 좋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게 나의 자식이 잘 되는 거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나중에 낳고 싶은
그러니까 지금 후배들
동료가 잘 되는 것만 봐도 좋은데.
키우는 후배들이 잘 되면 좋은데 자식이 잘 되는 거 보면 훨씬 더 좋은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박재범 닮은 아들이면 야 진짜 막 똘망똘망 멋있고 뭐 재능 있고 얼마나 좋아. 아우 내가라도 키워주고 싶네.
이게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왜 삼촌 좋은 삼촌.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한편으로는 저 여자 입장에서 이런 남자들 있잖아요. 애 보면 되게 막 예뻐하고 좋아할 줄은 아는데 그 다음을 생각하지 않는 남자들을 볼 때 조금 더 힘이 빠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예뻐하는 거랑 정말 그것을 선택해서 자기 삶의 안으로 받아들이는 거랑 완전 다른 얘기잖아요. 예쁜 짓 할 때 아 예뻐라 하는 거는 진짜 제일 쉬운 일인데 그걸 정말로 자기 삶의 안에 들이고 양육을 하고 돈을 내고 희생을 하는 거는 완전 다른 얘기인데 이 남자분은 희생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못한 채로 내가 다 희생해야 되는데 넌 예뻐하는 것만으로 나한테 강요하려고 하니라는 생각을 여자는 분명히 할 테니까.
사실 모든 게 다 잘 맞는다고 그래서 정말 좋다고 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게 지금 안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난 이것만큼 좀 보장을 해줬으면 좋겠다.
예를 들어서 저도 뭐 웃기려고 뭐 야한 얘기 지어내고 뭐 여자 지어내고. 근데 이거를 이해를 못 해주면은
얼마나 창의력이 대단하신데요.
네.
사실은 다 일생인데.
그럼 일생이 그건데.
에세이 개그 영역을 개척하신 분이죠. 다 자기 경험을 갖다 이렇게.
왜 지난 회에 지긋지긋하다는 얘기까지도 전 남친한테 들었었다라는 얘기를 그 날짜에 본방을 보고 있는데 하필 옆에 남자친구가 <laughs> 있었던 거예요. 편집될 줄 알았는데 라고 생각하고 약간 쫄아 있었는데 이렇게 안아주더라고요. 아, 이거 힘들었겠네 이러면서.
네, 괜찮다니까.
걔는 괜찮아.
괜찮아, 얘가.
눈치만 큰 게 아니라 마음도 넓어 걔.
내가 물어봤거든요.
걔 괜찮다.
진짜 사랑하냐 했더니 자긴 진짜 사랑하냐.
진짜.
느껴져.
약간
에너지 드링크 같은 남자야.
그럼. 아주.
아까 신동엽 씨가 이렇게 질문했던 것처럼 그런 거 다들 한 명씩 있지 않나요? 이렇게 타협 못하는 그런 거 있는데.
난 이거는 진짜 재혼 아무리 하더라도 이거는 난 타협 못한다. 뭐 있어요? 아니 진짜.
부동산 욕심.
왜?
그러니까 약간 집착하는. 아 근데 그런 사람 많지 않겠지? 아 맞나?
많어.
오빠랑은 절대 이룰 수 없겠어.
나랑 절대 이루어질 수 없어.
헤어진 커플 중에 그런 부동산 집착까지는 아닌데 남자는 my home이 있어야 된다라고 아주 옛날부터 이렇게 믿어왔던 사람이고 여자는 지금 자기가 지금 판단을 해보기에 향후 한국에선 부동산으로는 절대 재테크 안 된다.
아니, 괜찮다.
그냥 계속 전세로 살자. 요게 사실 생각하면 별거 아닌 문제 같은데 이것 때문에 헤어지더라고.
경제관이 매우 다르면 그것도 결국 이혼 사유잖아요.
뭐 있어요 혹시?
액세서리.
액세서리.
남자는 액세서리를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자기 거 하고 나가는.
난 그런.
내가 하려고 왔는데 와이프가 이만한 거 입고.
금목걸이, 금목걸이.
아니 괜찮아요. 와이프가 해도.
그럼 뭐 안 되는 건 없어요?
안 되는 거야?
타투 못하게 하는 거.
타투 못하게.
타투 그거 다 지우라고.
그래.
아우, 못 지우죠.
그건 너무 힘들어. 지저분해.
지우면은 뭐 깨끗이 지워질 수가 없죠.
아니, 다 상처가 돼요.
라이프라고 있고.
차라리 리터칭을 하든가.
화상처럼 되는 거야, 그지?
그렇죠.
Wow. So
아니, 근데 되게
뭐라 그런 거죠?
So sexy.
So sexy요. 알겠습니다.
예, 주물럭
여자를 만지면서.
진짜 섹시하다.
아니 지난번보다 뭐가 하나 더 있길래 본 거요. 왜 그려?
그걸 어떻게 알아? 저렇게 복잡한 타투 속에.
난 박재범 팬이요.
아니 그럼 나도 뭐 혜진 씨 여기 팔살이 좀 빠진 것 같으면 막 이렇게 만져봐도 돼요?
오.
아니 얘가 뭘 만질 게 있다고 그걸 만지지
아니, 만지지 마.
억울해 억울해 다 가능해 다 가능해.
근데 아니 이제 마지막에 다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 마지막에 질문한 게 아직 결혼을 생각하기엔 이른 나이니까 나중에 생각할까 하다가도 막상 결혼할 때가 되면 더 힘들 텐데.
다 나와 있네.
여기 이제 마지막 질문만 우리가 대답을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일단 아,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더 만나요. 더 만나요? 더 만나요. 왜냐면은 그 이유가 아니고 다른 이유로 또 헤어질 수도 있어요.
진짜 제가
다른 이유로.
그럼 그거네.
헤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율무차를 그렇게 먹어도 임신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나중에 생각이 바뀌어서 임신을 하고 싶어도 임신이 안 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요.
그래.
본인도 아이를 낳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으로 바뀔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을 분명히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실제로
둘 중에 한 명이 바꿔야 되는 거니까.
네, 한국 사회에서 아이를 낳는 거는 굉장히 부유층에게만 가능한 일이다라고 인터넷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뭐 어쩌면 인간의 본능은 자기 자식을 보면서 이렇게 정말 행복해하는 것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본능마저 거세당하는 쪽으로 사회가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이 여성분은 낳을 만하지 않다라고 느낀 포인트가 분명히 있긴 있는 거죠.
그래요. 오늘 방청 오신 분들은 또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헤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결과 보여주세요. 아, 또 반반으로 딱
반 정도?
그래요.
이렇게 갈렸네요.
그래, 뭐 좋으면 만나는 거고.
박재범 씨 오늘 마녀사냥 두 번째 방문해 주셨는데 어땠어요?
네. 재밌었어요. 네. 방금 전까지는 조금 어려운 단어도 많이 썼지만 그래도 대충은 무슨 말 했는지 다 아니까.
예.
되게 잘 알아들어요.
아는 형이 여기서 통역해주고 있죠.
<laughs> 네. 방송 끝내고 다 알려줘요.
아니 이제 지금 2015년 목표가 뭐 아까 결혼이 아니라 임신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뭐라고요?
네. 아니, 애기
갖고 싶다.
아, 그런 말이 있었나요?
아이는 갖고 싶다.
Han hye jin 씨 새해 꼭 꿈을 이루시길.
예.
아, 네.
예. 우리 Han hye jin 씨 우리 임신 기원을.
파이팅!
진짜 올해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서 그럴 수 있잖아요.
아, 네, 네.
예. 네, 네. 자, 별일 없음 다음 주 금요일 밤 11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일 크군요.
연예계에서 가장 큰 사람입니다.
데자뷰예요.
그동안에 연예인은 몇 명 만나봤어요?
한국에서요?
외국에서도 연예인.
연예인?
이름은 얘기 안 해도 돼요. 한 명, 두 명.
네. 아니 진짜 안 했어요.
안 했다뇨. 너 가만 안 놔둬 진짜.
마음에 들어서 이런 걸 시도해 본 적이 있다.
네.
오!
친구. 친구.
친구 자고 친구. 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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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자고 자고.
이것만큼은 얘기 못 할 것 같다.
실제로는 93이라고 해요.
장난 아니다.
잘못 본 줄 알았어요.
잘못 보기엔 너무 크지 않나요?
그거 비밀이죠.
마지막 자존심인 거지.
우리 품위 유지합시다.
아, 뭔 줄 알았어.
아니, 같은 얘기인데.
단어 짧아요.